응, 기다려봐. 엄마.
자, 엄마한테, 엄마한테. 엄마!
엄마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하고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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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다리, 다리. 저기요, 아저씨, 다리요.
다리, 다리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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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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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차려. 차려. 이제 펭귄 차려. 띵.
아빠 저거
어, 이렇게 다리 이렇게 맞아, 맞아. 다리 이렇게 해야지. 맞아, 맞아, 맞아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제 이렇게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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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이렇게. 엎드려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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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
이제 집에 받아.
영자, 아빠 세뱃돈 들어야지.
어, 어, 뭘, 아빠 예쁘다 해야지. 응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차려.
저기 차려.
자, 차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세뱃돈 주세요. 뛰어가요.
한 번 더.
한 번 더. 시작.
어, 자. 어, 어, 어.
아니야, 괜찮아.
어, 시작.
시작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이렇게.
영재도. 어, 이렇게.
이렇게.
아, 윤재는 내년에 하자. <laughs> 윤재는 내년에 하자. 세뱃돈 주세요 해.
주시오.
한 번 더.
뭐?
제발 주시오.
세뱃돈 주세요.
자, 세뱃돈 주세요.
제발 주시오.